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까지 약 삼 년간 건축공사, 생산설비, 흑돼지 브랜드 개발, 홍보 마케팅 등 국비, 도비, 군비 칠십 퍼센트와 어, 농협중앙회 일부 지원, 그리고 어, 일부 자부담 등으로 약 십사억의 사업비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저희 흑돼지 유통센터는 지금 이 위치에 신축할 예정이며 일 층 사십오 평 제조시설과 이 층 오십오 평 판매시설로 총 백 평의 면적으로 공사기간은 오늘 착공하여, 어, 십일월 삼십일 약 삼 개월 소요 준공할 계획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리산마천농협 흑돼지 가공 유통센터 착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의식과 의례는 장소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사 시작에 앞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희 지리산마천농협 흑돼지 가공 유통센터 착공식 및 안전기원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함양군 의회 강용훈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의회 이춘덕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마천면 이현우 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함양군 의회 금대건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박 나십시오.
다음은 함양군 의회 정광석 기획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함양군 의회 양인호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함양군 의회 김윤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함양군 의회 서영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함양군 의회 임채숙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함양군 의회 배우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음.
다음은 농협중앙회 함양군지부 최윤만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함양군 농업기술센터 김장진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마천면 흑돼지 추진, 추진위원장으로 계신 문호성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마천면 흑돼지 상인협회 차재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마천면 주민자치회 이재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마천면 체육회 허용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 농협 임원님을 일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윤석 수석이사님, 한정교 이사님, 장철환 이사님, 박남식 이사님, 민정수 이사님, 박식문 감사님, 김원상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지리산 마천농협 대의원님과 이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전원건축 이기혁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끝으로 지리산 마천농협 흑돼지 가공 유통센터를 신축 준공을 해주실 주식회사 고명, 고명건설 김종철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리산 마천농협 천백여 명의 조합원 대표이신 조원래 조합장님의 인사 말씀해 주십니다.
반갑습니다. 그 유난히도 무덥고 지루했던 장마가 끝나고 아침 저녁으로 신선한 바람이 부는 결실의 계절 가을을 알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지리산 마천농협 흑돼지 가공센터 착공식 및 안전기원제에 참석해 주신 박용운 의장님과 군의회 의원님들, 이춘덕 도의원님, 최윤만 지부장님, 이현우 마천면장님, 김창진 축산과장님, 지리산 흑돼지 축제위원장 문호성 의원님과 상인협회 차재환 의원님 고맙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아시다시피 그 농산물 출하량이 아예 없습니다. 주유소, 태양광 흑돼지 유통센터와 같은 새로운 사업을 발굴 추진하지 않으면은 그 무한 경쟁 사이에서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잠시만, 마이크 소리가 작다고 볼륨 좀 올릴 수 있니? 가까이 대야 되는데.
조합장의 공약사항이자 숙원사업인 흑돼지 유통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신 김병용 군수님, 박용운 의장님과 우리 군의회 의원님들, 이춘덕 도의원님, 최윤만 지부장님, 기술센터의 정순호 소장님, 축산과장님, 또 우리 또 제일 애를 많이 우리 윤혜진 우리 계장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 뒤에서 볼륨 좀 올려줘.
함양하면은 흑돼지 종가라는 애, 명성은 남아있지만 이마저도 남원 산, 산청 흑돼지 자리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함양 흑돼지는 아홉 농가에 이만 천여 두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힘들게 흑돼지를 생산하지만 판매는 함양 흑돼지 이름을 달지 못하고 남원 산청 브랜드를 붙여 팔려나가는 실정입니다. 인근 남원과 산청은 어, 흑돼지 브랜드를 만들어서 전국적인 유통망을 구축하고 있는데 반해 함양은 그렇지 못합니다. 함양의 흑돼지가 최고의 맛과 육질을 자랑하고 있지만 함양 흑돼지를 가공해서 유통 판매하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함양군에서 마천에 흑돼지 거리를 조성하여 많은 예산을 투입하였으나 함양 흑돼지는 없고 전라도 흑돼지만 유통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늦었지만 함양군과 지리산 마천농협이 서로 협업하여 새로운 함양의 <clears throat> 흑돼지 브랜드 감도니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전국적인 인지도를 갖출 수 있는 마케팅과 판매 활동으로 기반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함양 흑돼지의 경쟁력을 단기간에 높일 수는 없겠지만 함양 흑돼지가 전국적인 브랜드로 정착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우 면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먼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군수님께 참석하셔서 축사를 해주셔야 하나 그 바쁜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하고 그 대신하여 명령인 제가 축사드림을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지리산 마천농협 흑돼지 가공 유통센터 착공식 및 안전기원제 행사를 위해 바쁘신 일정에 불구하시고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박용문 함양군 의회 의장님, 이춘덕 의원님, 권대근 의원님, 정광석 의원님, 양인호 의원님, 김윤택 의원님, 서영재 의원님, 임채숙 의원님, 배우진 의원님, 문성 지리산축제위원장님, 최윤만 함양군농협 지부장님, 조원래 마천농협장님, 박윤섭 양당 협의장님, 그리고 각 기관 사회단체님을 비롯한 많은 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서늘한 가을의 정취를 느끼게 하는 구월을 맞이하여 지리산 마천농협 흑돼지 가공유통센터 착공식과 안전기원제를 지내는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흑돼지 가공유통센터 신축을 위해 예산 십사억 확보와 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해주신 진병영 군수님, 박용훈 군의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님, 이춘덕 도의원님, 조원래 마천농협장을 비롯한 각 기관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면민 여러분, 면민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마천면은 지난 오랜 세월부터 흑돼지의 고장이었으나 그동안 가공 유통센터가 없어 우리 면민들과 우리 면을 찾는 내방객들에게 질 좋고 맛있는 흑돼지를 제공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초현대식 흑돼지 유통 가공센터를 신축하게 됨으로써 그동안 흑돼지 가공 유통에 여러 가지 불편을 해소하게 되어 여간 다행소식이 아닐, 아닐 수 없고, 또한 앞으로 지리산 흑돼지 가공유통센터를 신축 완공하게 되면 지리산 마천농협과 우리 면민 여러분의 농가소득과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지리산 마천농협 흑돼지 가공유통센터 착공식 및 안전기원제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늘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복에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함양 군정 발전의 동반자 함양군 의회 박영훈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마천 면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조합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사실 오늘 이 기원제 또 우리 착공식 하는데, 아, 제가 사실은 옆에서 이제 쭉 지켜봤는데, 우리 마천 농협은 그동안 한 삼 년 동안 아마 농협중앙회나 이런 데 페널티를 받아가지고 지원을 못 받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헌신을 다하시는 경상남도 의회 이춘덕 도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경하는 마천 면민 여러분, 또 마천 농협 조합원 여러분, 경상남도 의회 도의원 이춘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뭐 계절은 바야흐로 하늘은 높고 푸르고 또 말이 살찐다는 청고마비의 계절의 길목에서 우리 마천 지리산 흑돼지의 유통사업 착공식과 안전기원제를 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또 존경하는 우리 방용훈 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마천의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셔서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마천면을 잘 이끌고 있는 우리 이현우 면장님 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마천에 올 때마다 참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 제가 구십일 년도에 여기 마천 면서기를 해서 마천이 제이의 고향처럼 마음이 포근하고 오면은 참 든든합니다. 또 특히 여기 오면 기분 좋은 한 가지가 마천 농협이 굉장히 그동안에 어려워서 우유곡절을 겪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조원래 조합장님의 탁월한 어떤 경영 철학으로 마천면이 위기를 극복해서 지금은 이제 완전히 소프트 랜딩 연착륙을 해가지고 아주 마천면의 미래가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리산 흑돼지 이 가공산업 분야에 대해서는 우리 조합장님께서 또 전문가고 앞으로 그런 나름대로의 좋은 지식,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잘 하리라 믿습니다. 또 마천 흑돼지 브랜드 사업이 함양의 브랜드가 아니고 전국 최고의 브랜드가 돼서 우리 마천 농가들의 소득 증대는 물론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많은 전국의 관광객들이 지리산에 오면은 마천 흑돼지를 먹고 또 홍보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경상남도 어, 농정국에서도 지리산 마천 흑돼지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또 이 사업이 어쨌든 잘 되도록 또 경상남도 도의원으로서 저도 또 최대한 지원을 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특히 우리 방용훈 의장님께서 오도재 터널 문제나 지리산 케이블카 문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또 김재홍 도의원이나 저나 한상현 도의원이나 항상 그 고향 발전에 대해서 저희들도 함께 고민하고 뭔가 해결책을 찾도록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이리 축하의 자리를 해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마천농협 유통센터 착공식 및 기원안전제를 축하드립니다. 마천농협의 무궁한 발전과 조합원 또 마천 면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빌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축사를 해주신 이춘원 고향 농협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는 농협중앙회 함양군지부 최윤만 지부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늘 날씨가 참 좋은데요. 그, 우리 함양군과 농협이 공동으로 사업을 추진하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도의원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이렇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조을래 조합장님이 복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마 시작할 때는 참 힘들게 시작을 했는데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여건들이 너무 좋아서 아마 이와 같은 사업도 아마 따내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질적으로 이 사업 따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군청에서 도와주고자 할지라도 어, 우리 농협에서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그 사업을 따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 준비가 돼 있다 하더라도 우리 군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이 또 사업을 딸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전반적인 여건들이 다 성숙이 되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마천농협이 전국에 지역농협이 천백 개 정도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든 사업을 우리 조합장 일기 동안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시는 조합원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작년에 흑자 경영으로 돌아섰고 아마 조합장님이 조합 경영보다 아마 육가공 사업이 더 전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 더 큰 성공이 있으리라 기대를 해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우리 조을래 조합장 성공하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최윤만 지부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